갱년기는 신체의 호르몬 변화로 인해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현상이며 여성과 남성 모두 경험할 수 있지만 그 양상과 증상은 서로 다릅니다. 아래의 여성 갱년기와 남성 갱년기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 여성 갱년기. 여성 갱년기는 난소 기능이 점차 감소하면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등의 성호르몬 분비가 줄어드는 시기로 보통 45세에서 55세 사이에 나타납니다. 이 시기를 전후하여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고 최종적으로 월경이 중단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생리 변화, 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혈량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안면 홍조 및 발한, 일명 hot flash라고 하며 갑작스런 열감과 땀이 동반됩니다. 수면 장애, 불면증이나 밤중 각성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신적 변화, 우울감, 불안, 기분 변화, 집중력 저하 등이 보고됩니다. 신체적 변화, 체중 증가, 골밀도 감소로 인한 골다공증 위험 증가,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기타, 질건조증과 같은 생식기 관련 증상, 성교 시 불편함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리 및 치료 방법으로는 호르몬 대체요법, 에스트로겐 및 필요에 따라 프로게스테론 보충을 통해 증상 완화를 도모할 수 있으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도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생활습관 개선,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등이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기타 치료, 필요에 따라 비호르몬 치료법이나 보충제 사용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2. 남성 갱년기. 남성 갱년기는 안드로포즈라고도 하며 여성 갱년기와 달리 급격한 변화가 아니라 서서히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현상으로 모든 남성이 뚜렷한 증상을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호르몬 변화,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감소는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변화, 근육량 감소, 체지방 증가, 골밀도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성기능 변화, 성욕 감소, 발기부전 등의 성 관련 문제가 보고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 변화, 피로감, 우울감, 집중력 저하, 동기부여 감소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리 및 치료 방법으로는 생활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등 기본적인 건강관리를 통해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지원, 상담이나 스트레스 관리 기법을 활용하여 정신적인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 경우에 따라 테스토스테론 보충 요법이 고려될 수 있으나 모든 남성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위험 요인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후 결정해야 합니다. 3. 갱년기 관리의 중요성. 갱년기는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이지만 증상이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점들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호르몬 변화와 관련된 건강 문제를 미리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개인별 맞춤 치료, 증상의 정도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과 관리 전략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의 상담이 중요합니다. 생활습관 개선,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 및 스트레스 관리 등이 갱년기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균형 잡힌 식사, 신선한 과일, 채소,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섭취는 전반적인 대사 기능을 지원하며 특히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는 골밀도 유지에 중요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제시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심리적 지원, 명상, 요가, 심리상담, 인지행동치료 등은 갱년기 동안의 정서적 불안, 우울감, 불면증 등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뇌의 신경전달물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보고됩니다. 4. 갱년기를 대하는 마음가짐과 심리적 접근. 자연스러운 변화 수용. 갱년기는 모든 생명이 거치는 자연스러운 단계입니다. 신체의 변화가 반드시 질병이나 이상이 아니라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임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돌봄 및 긍정적 태도. 자신의 신체와 감정을 존중하며 변화에 대해 미리 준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정보 습득과 전문 상담. 최신 연구 결과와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의사나 상담 전문가와 소통하는 것은 불안감 해소와 올바른 대처 방법 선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 지지 네트워크 형성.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는 커뮤니티나 그룹에 참여함으로써 정서적 지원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도 갱년기 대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결론. 갱년기는 과학적으로 명확히 설명할 수 있는 호르몬 및 신경생리학적 변화를 동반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여성의 경우 난소 기능 저하로 인한 에스트로겐 감소와 그로 인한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나타나며 호르몬 대체 요법 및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증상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감소가 서서히 진행되며 운동과 건강한 생활습관, 필요한 경우 의료적 개입을 통해 증상 완화와 삶의 질 개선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갱년기를 긍정적 변화의 기회로 인식하고 자기 돌봄, 스트레스 관리, 사회적 지원 등을 통해 건강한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효과적인 대처법으로 갱년기를 보다 건강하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갱년기는 호르몬 변화로 인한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을 동반하지만 올바른 의료적 접근과 생활습관 개선, 정신적 지원을 통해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해결책을 찾아 꾸준히 관리한다면 보다 건강하고 긍정적인 시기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의 물결 속에서도 언제나 빛나는 강인한 여성입니다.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성장으로 이어질 것을 믿고 자신의 내면에 깃든 무한한 힘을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